다섯, 일곱, 여덟, 아홉,
머리.
오늘 저희가 이렇게 모인 이유가 이제 검도 촬영이 있어요. 저번에 현이와 현이 파트로 해가지고 두 명이서 원래 운동을 계속 같이 했었는데 그 두 명이 이제는 운동을 절대 못하겠다.
음. 네네.
오늘 남자 두 명이서 약간 칙칙하지만 그래도 검도 예, 재밌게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아, 제가 지금 옷을 갈아입고 왔는데요. 초등학생 때 태권도를 좀 했었는데 그때 도복이랑 상당히 달리 끈도 되게 많고 묶, 묶는 순서도 좀 다르고 그래서 검도를 잘 어떻게 익숙하게 할 수 있을지 잘 모르겠네요. 좀.
자, 시작하겠습니다.
차렷, 깨대 경례, 바로, 자세개 경례.
안녕하십니까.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될까요?
네.
자, 죽도 드세요. 음, 다시 죽도를 들 때는 왼쪽 다리 죽도 내려보세요. 송기. 그치, good. 집을 때는 왼쪽 다리 가까운 다리를 꿇고, 아니, 꿇은 다음에 죽도를 잡은 다음에 일어나세요. 됐죠?
네.
오바 칼. <laughs> 거울 보세요. 자세가 멋있나요?
조금 멋진 것 같아요.
안 멋있어.
<laughs> 아, 아, 허리를 펴고.
얘는 허리가 펴졌는데 본인 뭐야. 검도는 자세를 피는 운동이에요.
네.
그리고 균형이 맞는 운동이라서 평소에 많이 구부리죠. 검도할 때만 아니라도 쭉 피세요.
움츠려 있어요.
배를 내밀어도 상관없으니까 피세요. 앞으로, 앞으로, 뒤로, 뒤로, 좌로, 좌로, 우로, 우로, 앞으로, 앞으로, 뒤로, 뒤로, 좌로, 좌로, 우로, 우로.
앞으로, 뒤로, 앞으로, 뒤로.
선배가 헤매고 있습니다. 다시 상하 오르기 이십 회 천천히 시작.
<laughs>
하나, 둘, 셋, 넷, 일곱, 여덟, 아홉, 열. 칼이 어디에 보니까 봤어요?
못 봤어요. 좀 이쪽으로 이렇게 가던 것 같은데.
네, 칼이 오른쪽으로 갔으니까 오른쪽으로 갈 수밖에.
아, 머리 위로 이렇게 좀.
검도는 칼이 오른손은 쓸 일이 별로 없어요. 얘가 한 이십의 힘을 쓰면 왼손이 팔십을 써줘야 돼요. 얘가 중심에서 칼을 던지는 역할은 왼손이 해줘야 돼요. 머리!
머리, 넷,
넷! 머리!
머리, 다섯, 머리, 열, 머리, 하나, 머리, 둘, 머리, 열, 머리, 일곱, 머리, 여덟.
다섯! 머리! 열! 허리 하나. 이분들은 허리 치는 거예요 지금. 둘, 허리 셋, 허리. 그렇지. 이제 머리 잘하네.
흉내, 흉내는 낼 수 있을 것 같은데.
용기는 내가 취해줄게.
어, 이게 진짜 힘드네요.
보통 많이 쓰는 게 지금 오른팔로 많이 했거든요.
네네.
첫날은 오른팔이 많이 아파요. 어깨랑.
네.
손목을 앞쪽을 향하게 얘가 손등이 보이게 잡아줘야 내가 칼을 앞으로 조금이라도 저 상대방보다 더 멀리 던질 수 있어. 얘가 이렇게 돌아가잖아요.
음.
꽉 잡잖아요.
네.
팔 근육에, 근육이랑 뼈에, 뼈가 구조상 얘가 힘이 앞으로 안 가고 옆으로 가요.
음.
자, 일단 제 구령에 맞춰서 합니다. 자, 앞으로 하면서 하나, 하나. 똑같이 뒤로 가면서 칠 거예요. 둘, 둘, 셋, 셋, 넷, 넷, 다섯, 다섯, 여섯, 여섯.
A few moments later.
다섯, 일곱, 여덟, 아홉.
발하고 칼 다 봤어요?
네.
할 수 있을까?
근데 봤는데 못할 것 같아요.
자, 뒷줄로 오세요. 머리! 머리! 머리!
네.
반복 세 번. 하나! 머리! 머리! 그렇지. 이런 거 깨지면 눈에 들어가면 진짜 눈에 박히면 병원 가야 돼.